파라솔 준비물은 하캔, 망치, 파라솔 팩 이렇게 준비를 하시고, 이 호봉 파라솔입니다. 호봉 실업에서 나온 호봉 파라솔 47인치입니다. 자, 먼저 우선 주봉을 구멍에 넣고 하캔으로 먼저 고정해 주세요. 망치로 타격을 해서 하고 주봉을 또 한번 확인해 가지고 때려 주시고, 그 다음에 상부 파라솔 팩을 끼워 주시고, 공을 뺄 때는 하캔이 꼽아 있는 반대쪽 주봉을 때려 주세요. 그러면은 빠져나옵니다. 이 파라솔 팩은 바닥에 설치하는 방법 외에도 직평의 수평 수직 아무 방향에 주봉을 꽂아 설치하여도 파라솔을 설치 가능합니다. 항상 펴기 전에 먼저 꼽아주세요.
이게 항상 파라솔은 끈을 2개 이상 매주세요. 이렇게 당김 매듭으로 해가지고, 당김 매듭으로 쭉쭉 당겨가지고 할 수 있게. 이거는 나중에 제가 당김 매듭법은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각도를 얼마든지 조정은 가능합니다. 이게 한여름 땡볕에도 필요하지만 겨울에 바람이 강하게 불 때 바람 부는 방향으로 이거를 틀어 가지고 바람막이 역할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딱 틀어 가지고 그래가지고 막아 가지고 그 뒤에 숨어 가지고 낚시를 하면은 좋습니다.
그리고 일부 설치하시는 분들이 이거를 이 봉을 바닥에 이렇게 대는 사람이 있어요. 이거 각도 틀기가 힘들어요. 이렇게 하면은 이만큼 띄워주세요. 띄워도 강도가 충분합니다. 오히려 바닥에 대면은 뽑히는 수가 있어요. 이 바람이 많이 불 때 이렇게 흔들흔들 해가면서 요 봉의 탄성으로 바람을 이렇게 이기게 돼 있습니다. 이 바닥에 이걸 닿으면 안 돼요. 그리고 파라솔은 이 기둥이 25.4 1인치짜리 주봉을 쓰고 있습니다. 이게 너무 높지 않게 설치하면 돼요. 그리고 호봉 파라솔 47인치입니다. 52인치는 좀 큰 것 같아요. 많이. 이 바람을 이기기가 힘들어요. 접을 때도 얘부터 풀어가지고 뽑아주세요. 뽑아주시고, 이 기둥은 잃어버리지 않게 이 안에다가 넣어서 싸면 좋아요. 이렇게.